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주가 흐름을 좀 볼 건데, 일단 한화오션의 오전장 흐름을 보면 이제 아침에 어느 정도 투매가 나왔어요. 오늘 이제 저가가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찍혔고, 이제 종가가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마감이 됐는데, 일단은 이제 양봉 마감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약보합 마감이에요. 상승 마감은 아니었고, 근데 중요한 게 시가가 이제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다는 거죠. 갭하락으로 시작을 마이너스 이 퍼센트 했는데 이 물량을 전부 다 받았어요. 그쵸? 물량을 전부 다 받고, 물량을 다 받은 상태에서 또 하락 조정이 나오는데 여기서 또다시 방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 말은 오늘 지수가 전체적으로 많이 무너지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보시면 일단은 뭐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가 거의 뭐 마이너스 이 점 오이 퍼센트, 거의 뭐 이 퍼센트 넘게 빠졌고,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한마디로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아예 급락을 했던 거죠. 그거에 비해서 이렇게 한화오션 뭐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마감했다는 거는 굉장히 잘 버텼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제 지수가 아무래도 폭락을 하니까 아침부터 이제 다 이제 무너지는 흐름이 왔었죠. 근데 이 무너지는 흐름, 한마디로 어느 정도 이 투매가 나오는 거, 지수가 이렇게 무너지면은 어느 정도 이 신용 물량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쵸? 신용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 아무래도 주가가 하방으로의 매도세 압력이 굉장히 거세지고, 그러면 너도자도 이렇게 매도를 하는 투매 현상이 이제 빚어지는데, 그러한 투매 현상들에 나오는 물량들을 전부 다 받고 이렇게 양봉으로 올렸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하락 조정이 오후장에 나왔는데 그러한 물량조차도 본인들이 처음에 투입했던 그러한 이제 방어선을 철저하게 지켜줬다라고 봤을 때 한화오션의 오늘 주가 흐름은 굉장히 두 글자로 선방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아직 깨졌다고 볼 수가 없고, 실질적으로 이제 단기 추세의 오일선도 깨지는 흐름이 안 나왔죠. 그쵸? 그리고 그 전에 이렇게 어느 정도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을 했을 때 거래량이 천만 주 들어왔을 때 윗꼬리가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 투입된 금액이 오천육백억인데 말 그대로 이 오천육백억의 시가 근처도 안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여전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한화오션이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얘가 그 전에 박스권 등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루어졌어요. 그쵸? 그 이러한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의 호재가 없을 때였죠. 왜? 이십사 년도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한마디로 트럼프가 취임되기 전이에요. 트럼프발 호재 같은 경우는 하나도 반영이 안 된 구간입니다. 그쵸? 근데 이러한 구간에서 박스권 등락이 오갔어요. 그쵸? 그리고 얘가 살짝 넘기는 흐름이 왔는데, 이거는 넘기는 흐름이 뭐예요? 말 그대로 이 박스권에 갇혀있던 매물들을 전부 다 소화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쵸? 그 소화하는 과정에서 한 번 더 눌리는 현상이 발생이 됐고, 눌리고 나서 상승이 시작돼 대량 거래가 지금까지 가장 많이 터졌던 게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터진 거래량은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함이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리기 시작한 거래량은 여기서부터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세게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시가가 지금 얼마예요? 여기에 시가가 지금 딱 봤을 때 삼만 구천 원이라는 거죠. 그러면 돈을 본격적으로 들어 올리면서 상승 추세를 시작했던 시가가 삼만 구천 원대고, 그쵸? 그리고 얘가 박스권 등락이 오가요. 박스권 등락이 오갔던 과정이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구간이고, 그쵸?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육만 원조차도 넘기지 못했어요. 그럼 뭐야? 더블도 올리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이미 많이 올랐다, 이 재료가 이미 반영이 됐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실질적으로 이 오비브이 역시도 어떻게 돼요? 오비브이가 결과적으로 뭡니까? 쩐이 들어왔을 때 오비브이는 올라가고 쩐이 이탈됐을 때 오비브이는 내려가요. 근데 또 오비브이는 어떻게 계속 이 기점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이러한 구간이 여전히 뭡니까? 어느 정도 계속 세력들이 자전거를 돌리면서 매집을 하는 단계입니다. 그쵸? 이러한 구간들이 신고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웃기는 소리죠. 한화오션 일봉, 주봉, 월봉으로 봤을 때 이 월봉에서 얘가 최고점 가격이 무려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 구간이었어요. 월봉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뭡니까? 주가가 바닥권입니다. 이제 바닥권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에요. 이거는 뭐예요? 상승의 시작입니다. 그쵸? 얘가 고점에서부터 하락이 될 때 어떻게 됐어요? 말 그대로 고점에서 하락이 될 때는 뭐야? 하락 추세가 시작되는 흐름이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하락이 나오다가 반등이 나오는 것 같지만 또 하락을 해요. 지금은 이게 뭡니까? 반대의 상황이에요. 그쵸? 상승 추세의 시작이라는 거야. 그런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가 또 똑같이 하락에서도 한번 반등 나오는 흐름이 주죠. 이것도 뭐야? 하락으로 눌리는 흐름이 줄 거예요. 하지만 뭐야? 상승 추세가 굉장히 세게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갈 거라는 겁니다. 거울 증거는 뭐야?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이때 같은 경우는 하락 조정이 세게 나올 때 가장 많이 나오던 거래량이 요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야? 얘가 매수 거래 대금이에요. 지금 여기 주봉을 보면, 월봉을 보면은 여기, 그쵸? 이 전달에 윗꼬리가 거의 안 달렸어요. 윗꼬리가 거의 안 달린 장대 양봉입니다. 그럼 여기서 거래량, 거래량이 이만큼 터졌어. 그럼 이건 뭐예요? 매수 거래 대금이에요. 매수 거래 대금. 이전에 매도 거래 대금이랑은 잽이 안 되는 매수 거래 대금이 들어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상승의 시작이라는 신호탄을 울리는 상황이고, 이러한 구간에서 중간중간 흔들 이유가 없다라는 말이야. 중간에 만약에 흔들릴 상황이 온다. 그럼 뭐예요? 한화오션이 지금 얘가 이제 이 조 정도 나오죠. 전환사채 물량 나올 게 거의 뭐 오천만 주가 넘어가는 사채 물량들이 있는데, 이러한 물량들이 대거 차익 실현으로 이렇게 위에서 찍어 내려 누르는, 말 그대로 하방 압력이 세게 되는 매도 물량이 나왔을 때 그때가 이제 어느 정도 고점 매도의 타점 구간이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관련된 공시는 지금 일도 안 나왔어요. 그쵸? 한화오션 보면은 최근 들어서, 그쵸? 여기 한화오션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지금 뭐 주가 관련된 전환사채 추가 상장 관련된 청구 신청조차 안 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가 주가가 흔들릴 필요가 없다. 어느 정도 우리가 주가 매도를 고민해야 되는 부분들은 얘네들 어느 정도 시비 물량들이 청구가 됐을 때 그때부터다라고 시작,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러한 흐름들이 나오면 제가 따로 다 어느 정도 이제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계속 이제 어느 정도 보유하는 전략을 가져가시고, 제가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이 시비에 관련된 매도 말고 매도에 관련된 신호들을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관련된 이제 첫 번째가 시비 매도 부분이었고, 두 번째는 저항 매물대였어요. 거기에 관련해서 목표가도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제 그러한 내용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이제 하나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봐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말 그대로 이제 트럼프 미국에 관련된 수혜, 한마디로 엠알오에 관련된 이 수주권, 이거에 관련된 재료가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에 관련된 재료가 첫 번째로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케이디디엑스, 그쵸? 차기 구축함, 이거에 관련된 부분들 육천톤급 이지삼입니다. 그쵸? 이게 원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단독으로 수행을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양사 같이 수행을 한다, 이러한 이슈들이 있어요. 이거에 관련된 수주 금액이 거의 뭐 칠조 팔천억입니다. 그쵸? 거의 팔조 금액이에요. 팔조 금액. 어마어마한 금액이잖아요. 그쵸? 이거에 관련된 결과는 어쨌든 간에 다음 달 삼월 달 중순 정도에 나올 예정이에요. 그럼 거기에 관련해서도 여전히 기대감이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그쵸? 두 번째 같은 경우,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또 뭐가 있어요? 우리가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미국이 최근 들어서 이제 위슨 조선소, 그쵸? 여기 보면은 이 위선, 위슨 조선소를 제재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게 나오는 게 에프엘엔지, 그쵸? 이 에프엘엔지 이거에 관련된 수혜입니다. 그쵸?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에프엘엔지를 건박할 수 있는 게 총 글로벌 중에서 이제 뭐 중국 그리고 한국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을 이미 제재를 때린 거야. 이게 지금 총 글로벌 수준으로 열 척이 다입니다. 그쵸? 열 척 중에서 다섯 개가 삼성중공업, 나머지 한 개가 한화오션이에요. 나머지가 이제 중국이고. 근데 제재를 때렸으니까 이제 뭐야? 여기 독점을 하게 된다는 거야. 그쵸? 그러면 한화오션도 어쨌든 간에 한 척 이미 건조된 게 있으니까 여기에 관련된 매출 덤핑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세 가지에 관련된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그 세 가지 재료 중에서 어떤 것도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나마 여기 반영이 된 거는 뭐예요? 미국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제 한국이랑 동맹 협력을 하겠다. 거기에 관련된 기대감이에요. 그쵸? 여기 수주 완료권, 여기 수주 완료권, 여기 수주 완료권은 아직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부분들이 나왔을 때 거의 몇천억 조단이에요. 그러면 뭐야? 이 주가는 월봉상 최고점 충분히 찍을 수 있는 역사적인 신고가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참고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고, 이 한국에서 조선주들 얘는 이제 뭐야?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 시작하는 단계에서 거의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 거의 어마어마한 이제 수주가 이제 예측이 될 것 같은데, 조선 사이클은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이제 수주가 뭐 몇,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 하는 게 아닙니다. 기본 단위가 몇백억, 몇천억 조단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월봉상 조선주들이 찍었던 최고가, 월봉상 최고가 역시도 이제 이 올해 이십오 년도에 충분히 터치가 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서 한 번에 찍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가파른 하락 조정 나오고, 왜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중간중간 하거든요. 이 한화오션이 오만 칠천 원짜리가 십만 원짜리 간다, 십오만 원 간다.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한 번도 안 하고 여기까지 끌어올릴까요? 절대 아니에요. 중간에 차익 실현하고 하락 조정 세게 오고 개미들 털어내고 아래에서 다시 물량들 회수해서 급등시키고 차익 실현하고 털고, 이러한 부분들을 반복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그 전략에 알맞게 얘네들이 차익 실현하는 순간마다 우리도 같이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러한 부분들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장중 단체 문자로 이제 브리핑이 나가니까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구독을 하신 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한화라고 이제 구독자 문자를 주셔서 이러한 이제 매도에 관련된 타점 그리고 매수에 관련된 타점 그러한 내용들을 꼭 다 장중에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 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쵸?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